하나님의 성령을 슬프게 하지 말라 그랬습니다. 우리가 사람들을 보면은 슬프게 하는 사람이 있어요. 기쁘게 하는 사람이 있어요. 저는 그 감성이 사실은 좀 있는 사람이라 가지고요. 울고 있는 아이의 모습을 보면은 여러분 어떤 생각이 들까요? 내 앞에서 아무도 없는데 울고 있는 아이의 모습을 보면 어떨까요? 그 아이가 왜 그럴까요? 그 아이는 미약한 존재로 안 보입니까? 누군가의 보호를 필요할 것처럼 안 보여집니까? 그렇잖아요. 또한 사람들은요, 뭐 변화가 오거나 작별을 하는 것이 되면은 굉장히 슬퍼집니다. 또 무언가를 내가 잃어버렸거나 상실감을 가질 때에도 굉장히 슬픕니다. 내가 목표를 설정해 놓고 목표까지 가지 못하고 실패하고 좌절할 때도 굉장히 슬픕니다. 고독할 때도 슬픕니다. 외로울 때도 슬픕니다. 이런 여러 가지 사람들이 슬퍼하는 것은 있지만은 특별히 우리의 삶이 내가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라고 하면은 슬픔을 주는 사람이 되어야 할까? 기쁨을 주는 사람이 되어야 할까? 이런 것을 여러분들 한번 생각을 해 보셨습니까? 자녀들도 마찬가지입니다. 부모에게 기쁨을 주는 무엇을 돈을 많이 주고 이런 것보다는 부모에게 기쁨을 주는 자들을 뭐라고 그러죠? 효도한다 그러죠. 돈 아무리 많이 줘도 부모한테 기쁨을 주지 못하고 하면 그 슬픔만 주는 자녀들은 그거는 불효한다고 합니다. 이와 마찬가지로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는 데에 있어서도 하나님께 기쁨이 되어주는 성도가 있고요, 하나님의 마음을 늘 슬프게 하는 성도가 있습니다. 우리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서 슬픔을 나타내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지 말고 기쁨을 드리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그러면은 성령을 슬프게 하지 말라 그랬는데, 슬프게 하지 말라. 어떻게 될까요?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삶의 긍지를 가져야 합니다. 첫 번째로 내가 하나님의 자녀라는 그 확신을 가져야 됩니다. 내 자식이 나한테 우리 엄마 아니야, 우리 아빠 아니야, 이렇게 하면 얼마나 슬플까요? 부모 입장에서. 자식들이 아, 우리 엄마야, 우리 아빠야, 비록 우리 아빠한테 눈이 한쪽 없더라도, 우리 엄마한테 팔이 한쪽 없더라도 내 아빠야, 내 엄마야, 이렇게 당당함을 가지고 있다면은 그 부모에게는 큰 힘이 될 것입니다. 제가 이 말씀을 드린 건요, 여러분들은 구속의 날을 위하여 인치심을 받았기 때문에 하나님을 슬프게 하지 말아야 됩니다. 인치심을 받았다고 하는 것은 나를 하나님의 자녀로서 보증을 서주셨다 이겁니다. 우리가 사람들이 보증을 쓰지 마라 그죠. 그러나 하나님은 죄인된 우리를 보증을 서주셨어요. 어떻게? 하나님의 자녀로. 저와 여러분들은 하나님의 자녀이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우리를 보증서 주셨기 때문에 하나님의 자녀로서 긍지를 가져야 되는 거예요. 그래 하나님이 기뻐하시지 슬퍼하시지 않습니다. 헬라어 원어를 보면 인치심이라는 것은 도장을 찍었다, 봉인했다, 너는 내 거야. 스프라기조라 그래요. 스프라기조. 너는 내 거야. 하나님은 자기가 인치심을 자기 소유권으로 만드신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들을 인치셨다 하면은 우리는 누구 거예요? 하나님의 것이라는 겁니다. 누가 자신의 것인지 표시하신다는 것이에요. 우린 이미 표시가 되어 있어요. 뭐라고? 너는 하나님의 자녀다. 내가 너를 지명하여 불렀다 그랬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서로가 존귀하고 보배로운 자들입니다. 이런 자신과 확신 속에서 삶의 긍지를 가지시길 바랍니다. 하나님 자녀로서의 삶의 긍지를 누리십시오. 두 번째로, 성령을 슬프게 않는 삶이란 뭐냐? 우리가 가지고 있는 거 내어버릴 게 많이 있어요. 그게 뭐냐 하면 오늘 본문에 나와 있습니다. 독서를 버려라 이겁니다. 피크리아 그래요. 피크리아 버려라.
난폭한 것들, 이것들을 버려라는 것이에요. 모든 악독을 내버려야 합니다. 그리고 특별히 격정이죠. 격정. 이게 뭘까요? 격정. 격정을 버려야 돼요. 갑자기 강렬하고 갑자기 자기 감정을 억누르기 어려운 그런 감정들이 있죠. 왜 전라도 가면 이런 말이에요. 환영을 한다 하더라도 격하게 환영한다 이런 말 있죠. 격하게. 그 격이에요. 격하게. 업이 된다는 것이에요. 우리는 격정, 갑작스러운 이 화내고 분노하는 것들을, 그런 것을 버릴 줄 알아야 된다. 주로 어떤 스타일일까요? 우리 애들이 말할 때는요, 아빠 같은 스타일 그래요. 다혈질. 제가 우리 집안에 제일 나쁜 사람으로 돼 있거든요. 제가 다혈질이. 요즘은 다혈질 안 하려고 노력 많이 하는데, 노력을 많이 해요, 저. 근데 엉뚱한 사람이 또 다혈질로 돼가고 있어요. 격정 버려야 됩니다. 갑자기 말하다가 분노가 나오는 거 있죠. 이것도 버려야 합니다. 우리 집에 지도 못하면서 보면 꼭 가운데서 중재를 잘하는 친구 하나가 있어요. 지가 재판관처럼 아빠 말하세요. 누가 중간에 끼어들면 어허 가만히 계시고 이야기 다 듣고 엄마 말하세요. 또 뭐 끼어들면은 어허 가만히 계시고 이야기 다 끝나면 아빠 가세요. 세상 말로요, 미치고 발딱 뛰겠어요. <laughs> 그런데 그게 굉장히 합리적이에요. 그게 이야기를 하면은 상대방은 끝까지 들어주고 끝나고 나면 또 이야기하고, 이게 맞는 게 맞아요. 그런데 여기에서 우리가 잘 조절이 안 되는 것이 분노예요. 자기 듣고 싶은 이야기만 들으려고 그래요. 그러니까 싸움이 나는 거예요. 자기가 듣고 싶은 말을 들으면은 은근히 싫증이 나고 화가 나요. 그게 문제가 되는 거예요. 그러다 보면은 서로가 뜻이 안 맞으면 뭐가 나와요? 고함이 질리시죠.
여기까지는 다 이제 공감하는데 특별히 교회 안이나 조직 안에서 그래요. 요거 선을 넘는 게 소란을 일으킵니다. 그 조직이 흔들리게 만듭니다. 욕설 따위도 우리는 버려야 됩니다. 이것이 뭐냐? 온갖 악이라고 그래요. 악의. 온갖 악의와 더불어 내버려라. 여러분, 내버려야 합니다. 내 자신부터 버려야 합니다. 저는 기도 응답 중에서, 자식을 위한 기도 응답 중에서 절반만 받았는지, 저는 사실 우리 아이들 예배 시간 전에 어릴 때요, 전부 다 칭찬을 했어요. 예배 시간에 너무 조용하고 어른 같다고. 그런데 제가 얼마나 기도했는지 아세요? 속으로는. 하나님, 목사 애들이 떠들고 하면 이것도 창피잖아요. 우리 제발 우리 애들만큼은 예배 시간에 야, 목사님 아들 딸이구나, 이런 것을 좀 보여주세요. 제가 예배 시간 되기 전까지 우리 자식들을 위해서 굉장히 기도 많이 했었어요. 예배 시간에 방해가 되지 않도록 우리 자녀들이 정말 하나님 앞에 엄마 옆에 딱 앉아서 목사님 설교를 잘 듣고 조용하게 남들한테 예배 방해가 안 되도록 제가 얼마나 기도했는지 아세요? 모를 거야. 당신은 모르실 거야. 이거예요, 진짜. 얼마나 부모가 기도했는지. 그런데 요즘 말이에요, 우리는 예배의 중요성을 알아야 되는데, 여러분들 예배하러 나올 때에 집에서 얼마나 예배를 위해서 기도하고 나옵니까? 주일날 교회 오기 정신 바쁘게 그냥 허겁지겁 오기 바쁘죠. 여러분들 오면서도 정말 찬송하며 오고 기도하면서 옵니까? 토요일날 여러분 뭐합니까? 오늘은 공휴일 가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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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놀러 가요. 저는 놀러 잘 가요, 혼자. 왜? 주일을 생각을 하면서 놀러 가는 것처럼 보이죠? 그게 아니에요. 목사들은 그게 아니에요. 우리 원로 목사님 계시지만 목사들은 어딜 나가 있어도 항상 교회 생각이에요. 걱정이에요. 이 머리에. 사람들 만나더라도 밥을 먹더라도 교회 걱정.
정말 제가 자랑하려고 하는 게 아니라요. 여러분들도 하나님 앞에 주일날 예배를 위해서 얼마나 기도하는가 한번 점검을 해 보시길 바랍니다. 오늘 성령을 슬프게 하지 않는 삶이란 내어버려라. 독설을 내어버리고 악독을 내어버리고 격정, 분노, 고함소리, 소란, 욕설 따위 다 내어버려라. 그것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이란 것입니다. 세 번째, 성령을 슬프게 하지 않는 삶은 32절에 서로 용서하라 그랬습니다. 용서하기가 참 힘들어요. 내가 듣고 싶은 말을 못 들을 때, 내가 원하는 말을 듣고 싶은데 못 들었을 때 그 반대의 말을 들으면은 의씨가 나오죠. 벌써 의씨. 그런 가운데서 용서해라. 너그럽게 대하라는 것이에요. 너그럽게. 그리고 좀 따뜻하게 대해줘라 이거예요. 나한테는 좀 냉정해야 되고 남한테는 좀 따뜻하게 너그럽게 대해줘야 되는데, 이것이 나 중심인 사람들의 특징이 뭐냐? 나한테는 되게 너그러워요. 나 자신한테는. 나 자신한테는 되게 친절해요. 나 자신한테는 되게 따뜻해요. 나 자신한테는 되게 불쌍히 여겨요. 그런데 하나님의 말씀의 중심이 되는 사람은요, 내 자신한테는 되게 정말 냉정합니다. 그러나 나 외의 사람들한테는 따뜻합니다. 너그러워지게 합니다. 친절해 줍니다. 그리고 조금 부족한 일이 있으면 불쌍히 여겨줍니다. 그런데 나 중심의 사람들은 매몰차요. 자기 자신한테 좀 매몰차야 되는데 남들한테는 너무 매몰차요. 그러면서 주 예수보다 더 귀한 것은 없네, 이 찬송 불러요. 우리는 제발 하나님의 말씀과 찬송이, 기도가 내 생활에 적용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내가 듣기 싫은 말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으로 들으시고, 내가 듣기 좋은 말 듣는 것이 아니라 지난주에 말씀드렸죠. 하나님의 말씀 들릴 때마다 가슴을 찢듯이 나의 이 가슴을 찢고 나의 치유하는 나의 수술의 부분을 찢어내듯이 말씀으로 찢고 치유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께서 그리스도 안에서 여러분들을 용서하신 것 같이 서로 용서하는 우리의 삶이 되기를 바랍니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성령을 슬프게 하지 않는 삶, 하나님의 성령을 슬프게 하지 않는 삶은 하나님 자녀로서의 삶의 긍지를 가져라. 그리고 모든 악의를 내버려라. 그리스도 안에서 그리스도를 통하여 서로 서로 사랑하라. 용서하라. 이것이 바로 성령을 슬프게 하지 않는 삶이며 하나님 중심의 삶이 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영이 우리에게 충만히 임할 줄 믿습니다. 한 주간도 꼭 이 말씀을 붙들고 승리하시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참 좋으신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로서 빛된 삶을 살고 소금된 삶을 살아야 하는데 오히려 예수 믿지 않는 사람들보다도 더 못한 삶을 살 때가 너무 많습니다. 주님, 하나님 슬퍼하십니다. 성령님이 슬퍼하십니다. 이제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삶의 긍지를 가지게 하여 주시옵시고 모든 악의를 내어버리며 그리스도 안에서 그리스도를 통하여 서로 용납하고 사랑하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으로 내 삶이 늘 즐겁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